사무엘하 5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키워드는 예루살렘, 은혜와 영광, 신자의 동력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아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이 나이가 30세에 왕위에 올라 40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는 물리치리라 하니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함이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그날에 다윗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물 깃는 데로 올라가서 다윗의 마음에 미워하는 다리 저는 사람과 맹인을 치라 하였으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기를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더라. 다윗이 그 산성에 살면서 다윗성이라 이름하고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싸으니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아브넬도 이스보셋도 죽고 나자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다윗에게 왔습니다. 자신들을 왕의 한 골육이라고 하며 그의 통치권 아래 있을 사람들임을 자인한 것입니다. 2절을 보면 좀 아부성 발언을 하는데 사울이 왕이었을 때도 다윗이 왕이었다고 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목자로 또 주권자로 세웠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이전에는 그럼 왜 따르지 않았냐는 의문이 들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런 것에 대해서 전혀 문제 제기를 하지 않습니다. 다윗의 목적은 온 이스라엘을 하나님 앞으로 하나로 돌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고 왕이 됩니다. 그는 30세에 왕이 되었고 40년간 다스렸는데 그중 7년 반은 헤브론에서 유다를 다스렸고 33년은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됩니다.
다윗이 새로운 수도를 마련하는데 그곳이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거기에는 아직 여부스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곳의 성벽이 아주 견고했기 때문에 여부스 사람들은 자신들이 함락될 것을 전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윗과 그의 군대를 조롱합니다. 여부스 족속은 가나안 사람들입니다. 이들에 대한 기록은 거슬러 올라가서 여호수아 때까지 올라갑니다. 그들을 쫓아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 주변 땅들을 다 차지했지만 예루살렘은 어쩔 수 없이 여부스 족속이 그대로 머물러 살게 되었습니다. 그 상태로 다윗 때까지 여부스 사람들의 땅이었던 것입니다. 주변 땅을 이스라엘이 다 얻었지만 그곳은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쳐서 얻는다는 것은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완료되지 않은 여호수아 때 정복전쟁의 마침표와 같은 것입니다. 아주 긴 역사의 마침표입니다. 예루살렘은 또 다른 의미를 가지는데 유다와 베냐민 지파의 경계 지역입니다. 유다 지파의 왕에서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는 시점에 의미가 있는 지리적인 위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이라는 위치는 다윗이 유다만의 왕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상징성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곳을 다윗이 차지하고 거기에 성을 세운 것입니다. 7절을 보면 시온 산성이라고도 불리는데 예루살렘 남쪽에 위치한 요새를 가리킵니다. 아주 견고했던 가나안 족속의 요새였는데 이제 다윗의 요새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그곳을 다윗성이라 이름하고 성을 구축하고 강화하여서 견고한 입지를 다집니다. 10절을 보면 이 모든 일의 주도권과 결과를 누구의 것으로 돌리고 있습니까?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셔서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갔다고 기록합니다. 사도 바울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했습니다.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가지고 살았는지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또 모두 인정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 자신은 자신을 통해 일어난 모든 것들, 그리고 자신에 대한 것들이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서는 동일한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왕으로 세워지고 점점 강성하여진 것, 그의 열심, 그의 탁월함 모두를 주관하셔서 하나님이 이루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높여지고 영광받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역사로 높여진 사람을 통해서 영광의 하나님을 보고 그 안에서 가교가 되는 그 사람도 높여집니다. 자발적으로 기쁨과 열심으로 하나님 역사에 동참할 때 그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셔서 일을 이루시기 위해 일이 잘 되어가도록 이끄십니다. 그리고 그를 높여주셔서 하나님과 더불어 영광받게 하십니다.
신자는 한편으로 그 누구보다 열심을 내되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자신을 낮춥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높이실 것을 믿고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6절과 7절을 보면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고 했습니다. 신자가 추구하는 영광은 더 높아지기 위해 치열하게 달리고 영광을 얻기 위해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과는 사뭇 다릅니다. 하나님이 때가 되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높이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감사와 기쁨으로 열심을 내고 주님의 돌보심을 믿고 염려는 내려놓는 것입니다. 역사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다윗을 높이고 세우셨듯이 우리에게 주실 은혜와 영광을 바라보며 감사함으로 사는 것입니다. 염려로 인해 전전긍긍하지 않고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낙심하지 않고 목적을 이루기 위해 사람들을 괴롭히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감사하면서 우러나오는 열심으로 사는 것입니다. 삶의 동력이 다르고 방식이 다르고 기대하는 결과가 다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에게 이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신 선한 일을 이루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살기를 소원합니다. 은혜 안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내가 쥐고 놓지 않으려는 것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주 안에서 평안히 그리고 열심으로 살기 원합니다. 주의 은혜로 불타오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